저는 오늘 우리의 성공과 성장에 매우 중요한 주제인 실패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실패했을 때 패배감을 느끼는 것은 정상이지만 실패는 성공을 향한 여정의 일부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떨어질 때마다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고 더 강하게 다시 일어설 기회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모두 어느 시점에서 실패했지만 그들은 그것이 그들을 패배시키지 못하게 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들의 실패를 그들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연료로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실수로부터 배웠고 그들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수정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여러분이 실패했기 때문에 낙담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실패는 우리 모두가 겪는 흔한 경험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계속하는 것입니다. 한 번의 좌절 때문에 여러분의 꿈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대신에 여러분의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사용하길 바랍니다. 다음 번에는 무엇을 다르게 할수 있는지, 또한 스스로에게 물어보길 바랍니다. 반성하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알아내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모두가 실패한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공은 넘어지는 횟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는 횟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꿈을 추구하면서 다가오는 도전을 받아들이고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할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멘탈 코치였습니다.